이번 영상에서는 침대 없는 모드를 이걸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배워랑 아까 비슷한데 침대가 없는 모드예요. 이거는 근데 점수가 약간 높아가지고 약간 힘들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스카이워즈도 한번 찍을까 말까 합니다. 가자. 가자. 이거 약간 싸우는 거 레벨 한번 볼까 애들? 뭐야, 침대 다 X하고 되어있죠? 그러면 이건 침대가 없다는 그겁니다. 얘가 지금 33레벨이어서 이거 2005점점 이상 내야 끝납니다. 자원은 5개씩 자원 나올 겁니다. 보세요. 아이템도 짝짝짝 무료 나옵니다. 이게 철, 에메랄드 그런 거 다 무료 나오거든요. 아니, 저는 양털 좀 더 사갈게요. 양털이 좀 더 바란다. 바람도 좀 왜 이래. 바람도 좀 왜. 가보자. 자, 가보겠습니다. 저 뭐하냐? 바퀴 이어주고 바로 철갑을 맞추고 바로 가겠습니다. 철갑 맞추면 제가 싸움 더 편한. 어? 나 왜 이래? 아마 아이템은 다 무효예요. 보였죠? 죽으면 5초 말고 바로 부활이 됩니다. DBD가 DVD 없앨 수 있으려나? 한번 그거 테스트 해볼게요. 제가 여기서 볼게요. TNT 한번 맞고 떨어져 보겠습니다.
DBD가 DVD 없앴습니다. DVD. 이제 제대로 하면 이제 자살 안 하겠습니다. 아까 장난자가 자살이 많은 진짜 자살했는지 몰랐습니다. 아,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아, 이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이 치킨도 다 보이더 치킨도 다 나올 겁니다. 한번 치킨 한번 써보게요. 치킨 7마리 가보겠습니다. 바닥에 다 까보. 좋아. 두 마리 사고 다갑을 지금 맞추고 찰카야까지 맞추고 바로 다갑 사겠습니다. 좋았어. 나 여기 TNT 왜 또 샀냐? 어? DBD가 DVD 없었다. 아, 또 내가 가자. 이거 부화하면 바로 저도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질 것 같다. 약간 애들 팀이 약간 빨간 팀이 약간 이기는 확률이 좀 있습니다. 뭐, 와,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요. 도구 세트 지금 맞추고 갈까? 도구 세트도 맞추고 가겠습니다. 다칼까지 맞출게요. 얘가 기회 끊어놨네. 아, 솔직히 다시 만들어지 뭐.
안녕. 치킨한테 죽으시고요. 이렇게 2500점이 되면 끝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치킨한테 죽네요. 자원은 몇 개, 5개씩 나올 수도 있고 몇 개씩 나올 수도 잘 모릅니다. 와, 이겼다. 후후. 자, 또 해보겠습니다. 연속 3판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초반은 몸풀기였습니다. 왜 위에서 하냐? 한번 사람수 좀 볼게요. 아이고, 얘, 부유팀도, 운영팀이 안 좀, 어? 우리 팀에 38레벨 있다. 오케이, 좋아. 이거면 이게 확률이 좀 있겠는데? 뭐야? 얘, 이건 아까 마크 같다, 이거는. 약간. 다음에는 막, 그러면 이제 양털 구매해 주시고, 가보겠습니다. 아, 그냥 철갑 빨리 맞추고 갈까? 그냥 철갑을. 저 그냥 바로 철갑 맞추고 갈게요. 그냥 철갑, 애매한 두 개. 좋아. 철갑 맞추고요. 바로 맞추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50초 만에 이거는 그냥 약간 자원이 그냥 5개 차이 5개씩 나오니까 그냥 갑바 바로 맞춰도 됩니다. 맞췄어? 야. 나 죽겠다. 저 튀고요, 일단. 피 없으니깐요. 전화? 그건 여기서 바로 치킨을 바로 사보겠습니다. 치킨 있는 다 가격 다 사보겠습니다. 도구 세트 맞출게요.
치킨이, 야, 치킨 다 사자. 네 마리, 한 번 더 사고. 양타 좀 먼저, 나 초반 네 마리. 아, 그냥, 다가 파 맞출 거야, 차라리. 차 여섯 개, 다 사겠습니다, 치킨을. 세 마리 뿌리고 여기다가. 좋았어. 다음에는 스카이워즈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스카이워즈는 근데 어떨 건지 제가 나중에 다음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감 맞추고요. 세 마리 더 사주고. 와, 여기 바닥 치킨 엄청 많이 깔려있습니다. 치킨 또 두 마리 사주시고. 가자. 얘 뭐야? 얘 뭐야 이거? 너 뭐하냐? 야, 와, 떨어진다. 치킨 한번 쳐보겠습니다. 나 방향 좀 왜, 나 방향 좀 왜 이래? 야, 치킨 싸움이다, 이거 완전. 하지만 나 바닥에 치킨이 엄청, 이제 몇 마리가 많이 깔려 있습니다. 닭칼 좀 사겠습니다. 닭칼 맞추고, 야, 살살 사주시고, 치킨도 좀 5마리까지 사고. 가자. 아, 양초 좀 더 사갈게요. 활까지 사주시고, 가보겠습니다. 이거 뭐냐? 얘 죽여달라는 건가? 야, 너 들어와. 하나 치고.
니 들어와. 쫄쫄쫄쫄쫄쫄 쫄쟁이 쫄쟁이. 야, 뭐, 어떻게 거냐? 저 핵이야, 핵, 저 어떻게 거냐? 나 다이어 없는데? 야, 나. 그리고, 잠깐만, 나 기절 더 할게요. 화살 좀 사야겠다. 그 바닥 아래 화살 좀 더 사가자. 가자. 168개 사주고. 168. 168. 보조 끝이야? 다시 할게요. 예, 이제 이게 첫 판이고, 예, 두 번째 판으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첫 판에 몸풀기가 초반 한번 보여주려고 한번 해본, 예, 두 번째 판 진행합니다. 나 방향 조절 왜 해요? 다 방향 조절. 방향 조절 아주 잘 만드는데 왜 이러지? 바로 그냥 철갑을 다 맞추고 갈게요. 왜냐면 철갑 맞추는, 벌써 끝이야? 벌써 끝나는 거야? 뭐야? 야, 벌써 끝나는 거야? 뭐야? 뭐야? 티, 야, 티, 너 저 죽어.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뭐하냐, 지 TNT. 여기서 양타 좀 더 사가지고 갈게요. 양타 이제 많이 부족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나 혼자? 위험한데, 이거?
위험한데 약간 이거 3명이면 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치고 야야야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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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카이치 여기 오케이. 나 다카 산다. 나 저기 여기 너 두고 봐. 다카이치 맞추면 안 될 거야. 다 가워서 맞추자. 이 들어와. 아 하면 죽였는데. 이 들어. 얘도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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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치킨 여기서 쓴다고? 너 죽었다 오늘. 와 치킨을 여기서 지금 쓴다고? 나 제일 저 끝장이 내려야겠네. 어 우리 저 뭔데 글쎄. 나 나가 나 아! 다가까지 맞춰 나 죽여버린다 내가. 응 한번 죽이고. 이놈이 문제다. 이놈 죽이 문제 있는 놈은 나 바로 박살내주고 가자. 아 문제 있는 놈 바로 죽여. 아, 너 귀에 누가 또 끊어놨어. 아, 귀 있기도 귀찮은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씨. 뭐야 이거 치킨은. 뭐야. 다가 맞추고요 일단. 언제에서 끝나냐? 가위 사고 양초 좀 사고 화살까지 맞추고 다감 맞추고 이 들어와 이제. 다감이 내는 여기 많아 많아 많아. 야, 가 가 가 가 가. 얘 너무 안돼. 아 잠깐. 뭐야? 와 씨! 야, 진짜 선 넘었다. 야, 선 넘었다. 얘.
야, TNT 선 넘었네. 야, TNT 선 넘지. 아, 나 아까 TNT 맞고 날라갔어, 진짜 TNT 맞고. 자, 이제 이거 마지막 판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두 판 더 해볼까? 아. 와, TNT 맞고 또 날라가냐, 내가? 왜 안 돼, 왜 로딩 왜 안 돼? 아, 됐다. 아, TNT 맞고 날라가냐, 내가? 아, 하나? 어, 뭐야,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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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왜 죽어? 아, TNT 맞고 날라갔어, 씨. 아, 철가 바로 맞추고 바로 가자. 가자. 와, TNT 맞고 날라가서 TNT 맞고, 이. 니 들어와. 니 나에 TNT 있어? 무서워. 아, 힘 맞추자, 힘 맞추. 철, 칼 사가지고 간다, 철. 서비스 텔포 하나 사고 있다. 야, 야, 너무 임마. 아주 죽이자, 나도 좀 죽이자. 뭐야, TNT 맞고 날. 빨리 가자, 그냥.
와, 다 칼 뭐야. 안녕히 계세요. 저 도망갈게요. 야, 치킨 뭐냐. 야, 다 가지고 다니까. 넌 치킨에서 나 죽어, 너는. 아, 잡자, 그냥. 아, 힘드니까. 아, 치킨 뭐냐고, 진짜, 치킨. 아, 치킨 뭐냐고, 치킨. 아, 치킨 뭐냐. 아, 나. 이거 다 너 들어와. 이거 닭농장 맞춰, 야, 제일 다 죽. 아, 와, 치킨 농장 망치지도 못해, 이거. 장난질 한번 해보겠어요. TNT 장난 참. 얘네 TNT 한번 설치해가지고 얘네한테 바로 떨궈보겠습니다. 아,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느냐, 내가 지금, 어? 다, 야, 야, 내 다가 맞추고, 야, 내 다가 안 맞췄다, 내가. 양타 좀 사갈게요. 좋았어. 좋았어, 가자.
이게 안 맞아? 제가 야, 너 나가, 너 나가, 너 떨어져. 아! 와, 저기 진짜 싸우자는 거 어디 나갔어, 너 나랑. 가자. 양자 좀 사고, 저희 쪽 옮기고 하겠습니다. 야, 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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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야, 너 너무 임마. 떼고 싸우고 난리 났다. 오케이, 동시에 떨어지고요. 나이스. 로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침대인데 침대 없는 배워 해봤습니다. 근데 침대 배워 해보니까 살아나는 초도 너무 짧고 해가지고 너무 간단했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